안녕하십니까. 수학강사 최지수입니다. 현재 시각 밤 11시 19분이고요. 2026년 1월 15일입니다. 원래 남아서 내일 이제 미적분 원특강 시간에 연습 문제를 풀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남아서 영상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도저히 체력적으로 안 될 것 같아서 작년에 찍어두었던 영상을 편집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습니다. 네. 지금 짜잔, 보이시나요? 두쫀쿠입니다. 두바이 쫀득 쿠키, 또 두바이 쫀득 초콜릿 쿠키인가요? 뭐 어쨌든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다가 요거 약간 줘도 안 먹겠다는 식으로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동료 선생님이 하나 먹어보라고 주셨습니다. 네. 또 감사해 주신 걸 안 먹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실제로 맛이 어떤지 한번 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참 사람은 간사하죠. 제가 의외로 단 걸 잘 안 먹습니다. 생긴 것만 보게 되면은 단 것만 찾아 먹게 생겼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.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을 하자마자 아주 진한 초콜릿 향이 제 코를 찌르는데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이 바삭바삭한 질감이 카다이프인가 봅니다. 네. 다 먹었습니다. 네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맛있습니다. 네. 그 카다이프가 약간 바삭한 질감이어서 이 쫀득한 이 쿠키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, 식감적으로. 생각보다는 많이 안 다네요. 네, 많이 안 달고 굉장히 맛있는 그 초코 찰떡 파이를 먹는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. 만약에 이거를 제 돈 주고 사 먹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게 지금 굉장히 작은 거였는데도 몇천 원 한다라고 제가 들었던 것 같거든요. 제 돈 주고는 절대 사 먹지 않습니다. 하지만 남이 주면 감사히 아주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에다가 올렸던 절대 안 먹는다. 제가 심지어 그때 그래다가 그 카다이프, 녹색 카다이프가 약간 송충이처럼 보인다라고 굉장히 막말을 적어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맛있네요. 역시 사람은 직접 경험을 해봐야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상 두바이 쫀득 쿠키 시식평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수학강사 최지수였습니다. 안녕.